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역사 과목의 내신에 대비해서 문제 풀이하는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큰 삼 단원의 네 번째 소단원, 신항로 개척과 유럽 지역 질서의 변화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흔히 대항해 시대라고 해서요. 드디어 아메리카 대륙이 공부 범위에 들어오는 그런 단원입니다. 먼저 문제 풀이하기 앞서서요. 일단 지도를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이 신항로를 개척할 때 일단 중심이 되는 나라가 에스파냐고 포르투갈이거든요. 그 배경은 나중에 문제 풀면서 차차 말씀드리겠고, 여기 중요한 인물이 중요한 탐험가가 세 명이 나오죠. 바스쿠 다가마, 콜럼버스, 마젤란이 있는데요. 바스쿠 다가마는 포르투갈에서 후원을 해줬고 콜럼버스는 마젤란이 후원을 해줬습니다. 일단 바스쿠 다가마는 아프리카 남단의 희망봉을 돌아가지고 인도로 가는 항로를 개척했습니다. 이, 이 지도를 보면은 바로 이렇게 검은색 부분입니다. 검은, 어, 검은색 부분, 어, 이렇게 검은색 부분이 이렇게 검은색 부분이 바스쿠 다가마가 아프리카 서해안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또 남단, 바로 이게 지금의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 희망봉이죠. 여기를 돌아가지고 인도 쪽으로 간 이 항로를 개척했습니다. 이게 검은색이 바스쿠 다가마가 개척한 항로입니다. 자, 그리고 콜럼버스가 나옵니다. 네, 콜럼버스는 에스파냐가 후원했죠. 드디어 그 유명한 대서양을 건너가지고 서인도제도, 자, 바로 여기 음, 초록색 부분이죠. 대서양 횡단입니다. 횡단. 가로질러 갔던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가 서인도제 제도라고 붙은 게 콜럼버스는 여기가 진짜 동방에 있는 인도라고 믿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름이 서인도제도라고 이렇게 이쪽이 이름 붙었죠. 그 다음에 또 그 역시 에스파냐가 후원한 마젤란이 있습니다. 마젤란은 아메리카 남단까지 돌아가지고 태평양까지 나가서 인도양까지 거쳐가지고 다시 귀국했습니다. 최초의 세계 일주에 성공했다고 했는데요. 요것도 역시 에스파냐가 후원했는데 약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일단 마젤란이, 마젤란이 간 경로가 지금 이 파란색입니다. 자, 이 파란색. 진짜, 어, 대서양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아메리카 대륙 남단을 돌아가지고 태평양으로 나갔습니다. 파란색으로. 그래서 이 바로 이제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어지죠. 태평양으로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필리핀까지 왔는데요. 정작 마젤란 본인은 필리핀에서 원주민하고 싸우다가 죽었고요. 살아남은 마젤란 남은 일행들이 이렇게 쭉 계속, 어, 다시 길을 가서 아프리카 남단을 결국 바스쿠 다가마하고 거꾸로 돌았죠. 이렇게 다시 돌아가지고 결국 에스파냐로 돌아왔습니다. 결국 세계 일주하면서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입증했다고 하는 얘기죠. 네, 바로 이것이 마젤란의 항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젤란 아메리카 대륙 남단 돌아가지고 태평양으로 가서 인도양까지 거쳐가지고 이렇게 다시 아, 아프리카 남단 거쳐서 돌아왔습니다. 세계 일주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 명의 탐험가와 같이 어, 지도를 통해서 봤고요. 그 다음에 유럽 절대왕정에서 또 유명한 몇몇 또 음, 왕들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대항해 시대 이후에 서유럽의 절대왕정은 십육 세기 이후부터 시작했는데요. 영국의 유명한 왕은 엘리자베스 일 세입니다. 나는 국가와 결혼했다. 이거 이 역시 이, 이 말도 유명하고요. 특히 에스파냐의 무적 함대를 격파했습니다. 그리고 북아메리카의 식민지를 건설했고요. 그리고 동인도 회사를 설립하면서 인도 진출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루이 십사 세를 알아둬야 됩니다. 짐이 곧 국가다. 그러면서 아주 절대왕정을 상징하는 유명한 말을 했고요. 콜베르라고 하는 재상을 등용해가지고 또 중상주의, 나중에 그 중상주의가 어떤 의미인가는 문제 풀면서 보충을 하겠습니다. 네, 결국 자기 나라 상공업을 장려하면서 수출은 장려하되 수입은 억제하는 그런 정책으로서 상공 시민계층을 또 음, 뒷받침해주는 그런 정책이죠. 그리고 강력한 상비군을 육성을 했고요. 또 그 유명한 베르사유 궁전 건설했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파냐 펠리페 이 세인데요. 네, 유럽에서 이, 어, 영국, 프랑스, 에스파냐 중에서 가장 먼저 절대왕정을 구축했습니다. 네, 그리고, 음, 이렇게 아까 콜럼버스하고 마젤란이 개척한 아메리카 대륙에서 아주 막대한 금은이 들어와가지고 또 그걸 통해가지고 무적 함대를 육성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해상무역을 장악했는데 아까 봤듯이 엘리자베스 일 세에 의해 가지고 이 무적 함대가 격파를 당했죠. 그 다음 동유럽 쪽을 보겠습니다. 네, 동유럽은요, 상공 시민계층이 서유럽처럼 성장하지, 성장하지 못하고 계속 농노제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절대 왕정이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십칠 세기 중엽 이후에 이제 군주들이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은 군주들이, 군주들이 적극적인 개혁 의지를 가지고 절대 왕정을 이끌었는데요. 러시아는 표, 표트르 대제가 유명합니다. 이 표트르 대제는 직접 서유럽 나라를, 어, 시찰해보고 선진 문화 제도를 적극적으로 자기 나라 러시아에 도입을 했고요. 특히 표트르 대제 때 수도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건설했습니다. 지금은 모스크바는 아니죠. 어, 다음에 어, 프로이센입니다. 프로이센, 지금의 이제 나중에 독일이 십구 세기 들어와가지고 통일할 때 가장 중심 역할을 하는 나라가 프로이센인데요. 프로이센은 프리드리히 이 세가 또 절대왕정의 대표적인 군주입니다. 여기서, 어, 프리드리히 이 세가 한 유명한 말이 나는 국가 제일의 심부름꾼이다 그랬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산업 장려, 농민보험 막 각종 개혁 추진했다고 하는 것이고, 아까 프랑스 루이 십사 세가 베르, 루이 십사 세가 베르사유 궁전 건립했다면 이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이 세는 상수시 궁전을 축조했습니다. 이제 그 각 왕들의 또 왕들 이름하고 중요한 말들 업적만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또 각각 지도에서도 각각 구별을 해야 되겠죠. 먼저 음, 에스파냐 위치 바로 이베리아 반도 이쪽에 있고요. 여기 오, 어, 왼쪽에 오른쪽이 포르투갈이죠. 그 다음에 여기, 어, 가운데 오, 어, 오렌지색이 프랑스고 역시 영국 섬나라 쉽게 구, 음, 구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발트해 쪽 이쪽이 바로, 음, 이쪽 작은 나라 같이 보이는 나라가 프로이센입니다. 네. 아, 아직은 작은 나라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독일 통일에 굉장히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풀이 앞서가지고 중요한 개념 살펴봤고 오엑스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오엑스 문제 일 번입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유럽 최초로 신항로 개척을 주도하였다. 네, 신항로 개척을 주도한 나라는 영국과 프랑스가 아니죠. 에스파냐하고 포르투갈이 주도했습니다. 그러니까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입니다. 마젤란은 대서양을 횡단하여 오늘날 서인도 제도에 도착했다. 이제 대서양 횡단 가로질러 가지고 지금 자기가 인도라고 믿었기 때문에 서인도 제도라는 이름 붙인 곳 바로 이건 마젤란이 아니고 콜럼부스죠. 콜럼부스. 네. 네, 콜럼부스. 네, 이것도 X가 되겠습니다. 마젤란은 세계를 일주했습니다. 네, 물론 본인은 필리핀에서 죽었지만 하여튼 마젤란 일행이 세계를 일주했습니다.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유럽인이 아프리카 흑인, 이거 혹시 아프리카, 아메리카 이런 걸 살짝 바꿔치기 할 수 있으니까 잘 봐야 됩니다. 아프리카 흑인을 노예로 삼아 아메리카로 강제 이동시키면서 아프리카 인구가 감소했다. 이건 당연히 맞는 말씀이고요. 사 번 선지, 절대 군주들은 왕권은 신이 내려준 것이므로, 신이 내려준 것이므로 절대 복종해야 한다. 바로 그런 사상 이름 왕권 신수설이죠. 왕권은 신으로부터 받았다. 바로 그거 맞습니다. 절대 왕정을 뒷받침한 사상이죠. 오 번 선지입니다. 에스파냐의 펠리페 이 세는 무적 함대를 만들었고 이거 맞고요. 영국의 엘리자베스 일 세와의 전투에서 근데 패배했죠. 네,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무적 함대를 만들어가지고 해상권 장악한 것까지 맞는데 나중에 엘리자베스 일 세와 전투에서 패배했죠. 그래서 X가 되고요. 네, 짝짓기 문제 보겠습니다. 먼저 육 번은 각 탐험가들의 활동을 짝짓는 겁니다. 마젤란은 네, 이렇게 최초의 세계 일주 했다고 하는 것이고요. 아메리칸 남단 돌아가지고 태평양 인도양까지 나갔습니다. 그 다음 콜럼버스는 또 서인, 아까 대서양 횡단을 해서 서인도 제도 도착했죠. 이 마젤란 콜럼버스까지가 에스파냐가 후원을 했다고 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바스쿠 다가마는 포르투갈이 후원을 했죠. 포르투갈 후원했고요. 바스쿠 다가마는 아마, 음, 아프리카 서해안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음, 희망봉 케이프타운을 거쳐가지고 인도로 가는 항로 개척했습니다. 네, 그 다음 칠 번입니다. 요번에는 또 각각 절대 왕정 군주들의 업적을 연결하는 겁니다. 루이 십사 세는 프랑스죠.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는요, 음, 그 베르사유 궁전을 건축했고요. 펠리페 이 세, 자, 여기 프랑스 루이 십사 세, 펠리페 이 세는 에스파냐, 펠리페 이 세는요, 어, 무적 함대를 창설했고요. 기역으로 연결되고, 러시아의 표트르 대제는요, 표트르 대제는 자기가 직접 서유럽의 선진, 선진, 선진 문물을 시찰하고 바로 러시아의 그런 제도를 그대로 또, 음, 옮겨왔죠. 바로 표트르 대제 서유럽 제도 수용. 그리고 사 번 에, 엘리자베스 일 세 영국이고요. 엘리자베스 일 세는, 어, 동인도 회사를 설립했죠. 그리고 프리드리히 이 세 프로이센입니다. 프랑스가 아니고 프로이센. 프로이센 프리드리히 이 세는, 어, 베르사유가 아니고 상수지 궁전을 건축했습니다. 이렇게 각 절대 왕조 군주도 짝짓기 했고요. 단답형 문제 보겠습니다. 먼저 팔 번 중앙아메리카 동해안, 중앙아메리카 동해안에 도착하였으나, 즉 대서양을 횡단했다는 얘기입니다. 네, 대서양 횡단을 했는데 이곳을 인도라고 착각했다. 그래서 서인도 제도라는 명칭이 붙게 됐다고 하는 거죠. 바로 콜럼버스가 되겠습니다. 콜럼버스. 그 다음 구 번입니다. 신항로의 개척으로 유럽인들의 교역 중심지가 지중해에서 대서양 쪽으로 이동을 했죠. 네, 어, 이렇게 포르투갈하고 에스파냐가 나서가지고 신항로를 개척을 하게 된 계기가 바로 지중해 무역을 이슬람 상인들하고 이, 어, 이탈리아 상인들이 독점했기 때문에 바로 그것이 또 이렇게 에스파냐하고 포르투갈이 그걸 또 타개하기 위해서 대서양 항로를 대서양 항로를 개척하게 된 또 배경이 된 것이죠. 그 다음 십 번입니다. 유럽인에 의해, 유럽인에 의해 아, 아프리카 흑인이 아메리카 대륙의 대농장으로 보내지면서 성립된 유럽, 아메리카, 아프리카 사이의 무역을 이루는 말 삼각무역이라고 그러죠. 삼각무역. 십일 번입니다. 유럽인의 신항로 개척으로 어디 원주민 문명이 파괴됐습니다. 바로 아메리카 원주민 문명 파괴됐죠. 아메리카 원주민 문명, 아즈테카 문명, 잉카 문명이 있었는데 유럽인들에 의해 가지고 파괴됐습니다. 그리고 유럽인이 들여온 천연두, 홍역 등, 홍역 등이 전염병 때문에 많은 원주민이 희생됐고요. 그렇게 아메리카 인구가 많이 감소하니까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 아프리카 흑인들을 노예로 들여온 거죠. 바로 그 얘기가 그 다음 문제 십이 번에 있네요. 십이 번 아프리카 흑인들은 유럽인에 의해 아메리카 대륙, 대륙에 노예로 팔려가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답은 노예. 십삼 번입니다. 절대왕정은 뭐, 무엇을 정치 이론으로 내세웠으며 바로 왕권은 신으로부터 받았다. 왕권 신수설.
왕권 신수설을, 왕권 신수설을 정치 이론을 내세웠으며 관료제가 나왔고 또 하나가 나오면 또, 또 있죠. 상비군이겠죠. 상비군. 어, 언제든지 동원할 수 있는 군대, 관료제와 상비군을 동원해서 왕권을 통해서 왕권을 강화했고요. 그 다음 십사 번입니다. 에스파냐는 어느 왕 때? 펠리페 이 세죠. 펠리페 이 세 때 무적함대를 통해 해상권 장악했다. 근데 바로, 바로 십오 번 문제처럼 영국의 엘리자베스 일 세가 바로 펠리페 이 세의 무적함대 무찔렀죠. 엘리자베스 일 세는 무적함대를 격파하고 동인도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십육 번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 네. 십사 세는 중상주의 경제정책으로 경제력을 키우고 베르사유 궁전 건립했고요. 십칠 번 프로이센 하면 또 역시 프리드리히 이 세죠. 프리드리히 이 세. 네, 요 단원에서는 각 나라별로 왕이 한 명씩밖에 안 나오니까 뭐 그렇게 암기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신을 국가 제일의 신분호뿐이라고 칭하고 계몽군주임을 내세웠고요. 네, 그 다음 십팔 번 이제 러시아가 나와죠. 러시아는 또 표트르 대제입니다. 표트르, 표트르 대제는 직접 서유럽 나라를 시찰하고 또 러시아의 또 서유럽 제도를 또 옮겨서, 어, 음, 옮겨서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이식을 시켰죠. 그 다음 객관식 문제 보겠습니다. 네, 먼저 일 번입니다. 유럽인들이 신항로 개척에 나선 이유, 즉 배경인데요. 일 번 선지, 이슬람의 금은을 차지하기 위해서. 자, 일단 이슬람이 배경에 나오긴 나오는데, 음, 이슬람이 나오는 이유 뭡니까? 이슬람하고 이탈리아 상인들이 지중해 무역을 독점했기 때문이죠. 네, 지중해 무역을 독점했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금은은 뭐 할 때 나옵니까? 금은은 아메리카 대륙에서 들여온 것이죠. 금은은 아메리카 대륙에서 들여왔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이건 아메리카 대륙에서 금은을 들여온 것은 신항로 개척의 결과죠. 이게 신항로 개척에 나선 이유와 이후에 금은이 나올 수는 없고요. 네, 하여튼 이렇게 교묘하게 잘못된 개념끼리 짝지어놨네요. 일 번 땡이고요. 이 번 지중해 중심의 무역을 발전시키는 것이 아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중해 무역을 이슬람 상인들하고 음, 이탈리아 상인들이 독점을 했기 때문에 그걸 타개하기 위해서 포르투갈과, 포르투갈과 에스파냐 중심으로 신항로 개척에 나섰다고 했습니다. 삼 번 동방과 직접 교역하여 이익을 얻기 위해, 이것이 맞겠네요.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중해 무역을 이슬람, 이탈리아 상인들이 독점했기 때문에 그걸 타개하면서 자기들도 직접 동방 그 사람들을 거치지 않고 직접 교역하는 것이 더 이익을 얻기 쉽겠죠. 바로 그런 배경이 됐습니다. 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 아시아 국가들과 조공 관계를 맺기 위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의 뭐 요거 중국 왕조들 개념이고요. 육 번 유럽의 향신료 비단을 동방에 팔기 위해서인데요. 자, 일단 향신료 비단, 어, 뭡니까? 음, 유럽의 향신료 비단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 향신료 비단 자체가 유럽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비단하면 중국이고요. 뭐 특히 또 향신료 하면은 뭐 동남아시아라든지 아메리카 대륙 쪽이죠. 그러니까 이 물건들도 유럽 쪽에서 나오는 것이냐 나지 않는 것이냐 뭐 그런 것도 잘 구별해야 되기, 되겠습니다. 하여튼 그 향신료 비단 자체가 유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죠. 네, 오 번도 땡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도가 나오는 이 번부터 삼 번까지 문제인데요. 좀 지도가 작긴 합니다만 아까 전에 그 객관, 저 개념 다지기 전에 일단 큰 지도를 보여드렸으니까, 네, 일단 그 화살표 중심으로 좀 색깔이 좀 잘 안 보여도 이렇게 대서양 어, 횡단하는 화살표, 그 다음에 아프리카 동해안 지나가, 아, 아프리카 서해안 지나가지고 희망봉 지나가는 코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아메리카 대륙 남단까지 나와가지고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코스, 이런 화살표 잘 중심으로 봐가면서 중요 인물들 같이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 번입니다. 위 지도의 가나다에 해당한 인물인데요. 바로 가가 뭐냐면 가가 여기 작긴 한데 바로 초록색입니다. 초록색이 누구의, 바로 이 대서양 횡단한 요 부분이니까요. 가가 어 가가 콜럼부스가 되겠습니다. 제가 굳이 쓸 필요가 없네요. 가가 콜럼부스입니다. 콜럼부스에 해당되는 게 삼 번하고 사 번이고요. 그 다음 나가 뭐냐 하면은 나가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이렇게 아프리카 남단을 돌아가지고 인도 쪽으로 나가는 코스. 바로 이것은 바스쿠다가마죠. 그러니까 나가 바스쿠다가마가 되겠습니다. 바스쿠다가마 여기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남은 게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이렇게 아메리카 남단 돌아가지고 태평양 진출하면서 태평양으로 이렇게 와서 결국 세계 일, 인도양 걸쳐가지고 돌아오는 세계 일주하는 코스 마젤란이 되겠습니다. 남 마젤란 답은 사 번 그대로 맞겠습니다. 다시 되풀이하지만 콜럼부스하고 마젤란은 에스파냐가 후원을 했고요. 바스쿠 다가마는 포르투갈이 후원했습니다. 네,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위지도의 가나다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지금 가나다 뭔지 봤죠? 가가 콜럼부스, 나가 바스쿠 다가마, 다가 마젤란인데 일 번입니다. 가, 가는 콜럼부스인데요. 대서양 횡단하여 서인도제도 도착. 이거 맞죠? 근데 지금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고요. 일 번 맞습니다. 이 번 또 가, 콜럼부스 얘기하는 건데 중앙아메리카에 도착하였으나 중앙입니다. 그곳이 인도, 인도라고 믿었다. 그래서 그 지역 가리켜서 지금 서인도제도라고 부르게 된 것이고요. 삼 번 나, 나가 지금 어, 바스코다가마라고 했습니다. 근데 나 유럽에서 희망봉을 거쳐 인도로 가는 항로 개척, 이것도 맞겠네요. 그리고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다입니다. 다 마젤란 최초로 세계 일주에 성공하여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이것도 맞고요. 그리고 오 번입니다. 가나다 공통점 얘기하는 건데 오스만 제국의 적극적 지원을 받아. 이거 말도 안 되죠. 네, 이렇게 오스만 제국 같은 이, 어, 이슬람 국가들이 이렇게 지중해 무역을 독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타개하기 위해서 이런 신항로 개척에 나섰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오스만 제국 지원받은 것은 아니고 다시 되풀이 얘기합니다. 가하고 가하고 즉 콜럼버스하고 다 마젤란은 음, 에스파냐의 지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나 음, 바스코 다가마는 포르투갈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네, 뭐 요것만 확실하게 지원해준 나라들하고 인물들만 잘 구별하면 크게 어려울 것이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 번 올라갑니다. 사 번은 신항로 개척이 유럽 세계입니다. 유럽. 이것도 유럽인지 아메리카인지 아프리카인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유럽 세계에 가져온 결과를 보기 위해서 두 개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번 가격혁명과 상업, 상업혁명이 일어났다는데요. 즉 가격혁명, 그 아메리카 대륙에서 금은이 들어와가지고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거 보고 가격혁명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 상업혁명이라고 하는 게 일단 당연히 상공업과 또 금융업이 발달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근대적 기업, 예를 들어서 뭐 주식회사 그런 개념이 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유럽 근대 자본주의가 발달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상업혁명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기역 맞습니다. 니은, 무역 중심지가 지중해에서 대서양으로 이동. 요거 잘 봐야 됩니다. From to, 네, 지중해에서 대서양 이동. 요것도 맞습니다. 디귿, 가혹한 노동과 전염병으로 인구가 크게 감소했다. 요거는 어, 아메리카 대륙에 해당한 얘기지 미국에 해당한 얘기가 아닙니다. 네. 그리고 리을, 유럽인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강제로 노예로 보내졌다. 아, 이건 유럽인들이 노예로 보내질 리가 있나요? 유럽인들이 아니고 아프리카 대륙 사람들이 노예로 보내졌죠. 답은 기역, 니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 문제는 신항로 개척이 이번엔 유럽이 아니라 아메리카와 아프리카의 사회에 끼친 영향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일 번, 아메리카 문명이 유럽의 영향으로 발전이 아니고 파괴됐죠. 아즈테카 문명, 잉카 문명이 파괴됐습니다. 답은 적절하지 않은 거 금방 일 번 나왔네요. 이 번, 아메리카의 막대한 양의 금과 은, 자, 금과 은이 아프리카가 아니고 아메리카에서 나온 겁니다. 막대한 양 금과 은이 유럽으로 흘러들어갔다. 이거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막대한 양의 금과 은이 흘러들어가면서 유럽 물가가 많이 올랐다. 바로 그거 보고 가격혁명이라는 말을 아까 했었습니다. 가격혁명. 그 다음 삼 번, 유럽인들에 의한 노예무역으로 아프리카 인구수가 크게 감소했다. 이거 맞고요. 사 번, 유럽으로부터 천연두, 홍역 등의 전염병이 들어와 아메리카 원주민 인구 감소했다. 이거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프리카 흑인 노예들을 또 데리고 왔다는 얘기고, 오 번 선지, 유럽인들은 아메리카 원주민들을 광산 개발이나 사탕수수 재배에 동원하여 가혹하게 착취했다. 이것도 맞겠습니다. 자, 육 번, 바로 아주 그 인류 역사에서 참 가슴 아픈 그런 그림입니다. 네, 다음 자료에 나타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바로 이, 이게 바로 노예 무역선이죠. 지금 아프리카 흑인들이 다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공간에 갇혀가지고 쇠고랑에 묶여서 대서양 건너가지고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동한 아주 굉장히 슬픈 그, 그 아프리카 원주민들의 역사입니다. 네, 역시 당연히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었겠죠. 자, 하여튼 이 자료에 대한 설명입니다. 기역, 유럽인의 삼각무역의 원인이 되었다. 유럽, 아프리카, 아메리카를 연결한 삼각무역이고 맞고요. 니은, 어, 아메리카 문명이 발전한 계기가 되었다. 자, 되풀이 얘기하지만 유럽인들에 의해서 아메리카 문명은 이미 벌써 파괴가 되고 있습니다. 디귿, 흑인들은 아메리카로 끌려가 혹사당했다. 이거 맞고요. 리을, 이 무역선의 활약으로 아프리카 경제가 발전하다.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기역, 니은 답은 일 번으로 찾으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잘못 봤네요. 기역 니은이 아니고 기역 디귿, 답은 이 번이죠. 이 번. 네. 그 다음, 그 다음 페이지 갑니다. 네, 칠 번 문제는 중요 표시가 있고요. 절대 왕정에 대한 문제입니다. 가나다라마 다섯 군데 빈칸을 찾은, 찾는 중요한 용어들입니다. 자, 절대 군주는 왕권을 신이 내려준 것이므로 반드시 복종해야 한다. 왕권 신수설. 자, 일 번 이거 맞고요. 왕권 신수설 맞고, 그 다음 계속 보겠습니다. 또한 왕의 명령을 시, 음, 실행한 조직이니까 관료제죠. 나가 관료제. 또 언, 언제든지 동원할 수 있는 군대 상비군. 그럼 나가 관료제 그리고 다가 상비군 요거 다 맞겠습니다. 그 다음 절대 왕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재정은 자, 음, 바로 어떤 계층이 지원했습니까? 상공시민 계층이 지원했는데 봉건귀족은 아니죠. 네, 봉건귀족이 아니고 상공시민 계층이 지원했습니다. 아주 또 핵심적인 키워드가 되는 계층이 되겠습니다. 상공시민 계층. 네, 어디요?
네, 상공 시민계층. 네, 그 다음 음, 다, 벌써 답은 사 번 나왔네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상공 시민계층이 지원하였고 절대 군주는 이들의 상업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바로 실시한 경제정책, 중상주의 정책이라고 그러죠. 중상주의 정책 다 맞겠습니다. 하여튼 왕권 신수설, 관료제, 상비군, 그 다음에 어, 상공 시민계층, 중상주의 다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팔 번 갑니다. 네, 바로 이 방금 전에 봤던 중상주의 정책을 아주 재미있는 그림으로 표현한, 아주 알기 쉽게 그림으로 표현하고 지금 있는데요. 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원료는 수출 금, 자기 나라 원료는 수출을 금지하고 또 다른 나라 완성품 수입을 금지하고 그다음에 도량형 통일하고, 즉 미터법 뭐 음, 무게다 그런 거 도량형 통일을 하고요. 그다음에 어, 원료는 자기 나라 거를 쓰죠. 그리고 자기 나라 공장을 건설하고 또 도로를 정비해주고 이제 그 다른 나라의 완성품을 수입하지 못하게 하면서 자기 나라 완성품을 다른 나라에 수출을 하죠. 네. 그리고 원료도, 아, 원료도 그렇죠. 음, 자기 나라 원료도 있고 외국에서 원료를 수입합니다. 그래서 주로 수입하는 원료 수입하는 또 출처는 또 식민지에서 나오는 것이죠. 바로 그런 내용이 음, 중상주의 정책. 이 그림만 잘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일 번, 음, 외국 물품 수입을 장려 아니죠. 수입을 지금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번 국가가 경제활동에 대해 지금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하는 거니까 간섭하지 않는다가 아니고요. 삼 번 무역품에 대해서 관세 부과. 여기 관세 있지 않습니까? 관세. 딴 나라에서 수입해오더라도 거기에 관세를 붙이면 당연히 이제 자기 나라 들어왔을 때 관세 때문에 물건값이 올라가겠죠. 그만큼 가격 경쟁력이 국내 상품에 비해 가지고 떨어지니까 수입품이 잘 판매가 안 되겠죠. 자, 이것도 삼 번 틀렸습니다. 관세를 부과했죠. 당연히. 사 번 상공 시민계층을 지원하기 위해 실시했다. 이거 그대로 맞겠습니다. 오 번 선지. 이 정책의 결과 봉건 세력과 왕권이 약화된대요. 뭐 봉건 세력은 둘째치고 이 왕권 그 절대왕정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절대왕정 시대에 또 절대왕정을 뒷받침해주는 상공 시민계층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런 중상주의 정책을 했다고 했습니다. 네, 왕권 약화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자, 다음 구 번 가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가장 먼저, 가장 먼저 절대왕정 확립했고 무적함대 얘기 나오고 펠리페 이 세 얘기 나오면 바로 에스파냐가 되겠고요. 사 번, 사 번. 네, 십 번 갑니다. 십 번 밑줄 친 이 건축물 설립한 인물인데요. 지금 사진이 흐리긴 합니다만 이 건축물이 프랑스 파리 남서쪽에 있는 궁전, 바로크 양식의 대표적인 건축물 바로 베르사유 궁전이 되겠습니다. 베르사유 궁전. 자, 그럼 결국 음, 여기가 베르사유 궁전이고요. 이걸 건립한 왕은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죠. 네. 짐이 곧, 짐이 곧 국가다. 일 번 무적함대 격파한 사람은 에스파냐 펠리페 이 세고요. 펠리페 이 세. 또 이 번 북아메리카 식민지 건설, 북아메리카 식민지 건설은 요건 영국 엘리자베스 일 세고요. 어, 직접 서유럽 나라들 시찰한 사람은 또 러시아 표트르 대제죠. 그리고 사 번 국가 제일의 심부름꾼을 자처한 사람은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이 세고요. 바로 답은 오 번이네요. 바로 루이 십사 세 프랑스에서 콜베르라고 하는 재상을 등용을 하고 중상주의 경제정책 실시했습니다. 네, 십일 번 갑니다.
네, 십일 번 문제도 절대왕정의 중요 군주들과 업적들 정리한 겁니다. 옳은 것은입니다. 일 번 프랑스 펠리스, 펠리페 이 세가 무적함대 육성, 이건 프랑스가 아니고요. 에스파냐고요. 이 번 러시아가 루이 십사 세가 베르사유 궁전 건립, 이것도 러시아가 아니고 프랑스죠. 그 다음 삼 번 영국 엘리자베스 일 세가 동인도회사 설립, 이거 삼 번이 맞겠습니다. 사 번 에스파냐가 프리드리 이 세, 이것도 아니죠. 프리드리 이 세는 프로이센입니다. 프로이센. 프리드리 이 세가 산업장려 각종 개혁 추진. 자, 바로 프로이센이 표트르 대제 아니죠. 표트르 대제는 러시아죠. 네, 아까 프로이센은 프리드리 이 세입니다. 방, 어, 방금 전에 사 번 선지 같이요. 네, 뭐 계속 지금 되풀이되고 있기 때문에 음, 반복하다 보면 저절로 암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십이 번입니다. 그 다음 빈칸에 이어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제 서유럽이 아니고 동유럽입니다. 동유럽은 도시와 상공업 발달이 늦어가지고 상공 시민계층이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농노제가 유지가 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동유럽의 절대왕정은 좀 늦게 시작됐습니다. 바로 그런 얘기가 답이 사 번이 되겠네요. 서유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항해 시대를 거치면서 십육 세기 이후에 절대왕정이 수립이 됐는데, 어, 동유럽은 이렇게 좀 이런 제도적인 좀 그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서유럽보다 늦게 해서 십칠 세기 중엽 이후에 십칠 세기 중엽 이후부터 이렇게 절대왕정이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네. 자, 일 번, 음, 신항로 개척 지원, 요거는 포르투갈 에스파냐 얘기고, 이 번, 음, 농노제 폐지된 후에 실시가 아니고 여전히 농노제는 유지하면서 농노, 농, 농노제 유지하면서 개, 일부 개혁군주에 의해 가지고 절대왕정이 실시됐다고 했습니다. 삼 번 군주와, 군주가 소극적, 소극적인 자세가 아니고 이런 개혁적인 군주들이 계몽사상 영향을 받아가지고 적극적으로 절대왕정을 이끌었다고 했습니다. 네. 음, 군주가 소극적인 건 완전히 반대고요. 오 번 계몽사상 영향까지는 맞는데, 계몽사상 영향까지는 맞는데 봉건 귀족들이 적극 참여. 네, 이렇게 봉건 귀족들이, 봉건 귀족들이 적극 참여하면은 음, 왕권이 강화될 리가 없죠. 네, 서로 왕권 절대 왕정하고 모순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고난도 문제로 갑니다. 네, 다음 자료는 아메리카입니다. 아프리카가 아니고 아메리카 원주민의 인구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네. 맨 왼쪽 그래프는 멕시코 고원 원주민 수가 변화한 거고요. 또 오른쪽은 안데스 고원 원주민 수 변화인데 급격하게 줄어들었죠. 네, 이렇게 천육백 년, 아니, 십육 세기 이후에 지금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다 이게 유럽 사람들 때문이겠죠. 네, 일단 찾아보겠습니다. 기억, 어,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아프리카 노예로 끌려갔다. 자, 거꾸로 됐습니다. 네, 일단 아프리카 노예들이 아메리카로 끌려왔습니다. 네, 오히려 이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전염병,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광산 같은 데 혹사 그래가지고 그냥 뭐 노예로 끌려가서 죽었다기보다는 아메리카 대륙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많이 인구 감소를 겪은 것이죠. 기억 땡이고요. 니은, 음, 전염병이 퍼져 원주민 수가 급격하, 급격, 급격하게 감소했다. 이거 맞고요. 디귿, 많은 수의 원주민들이 유럽으로 이주, 유럽으로 이주해서 인구, 인구가 감소한 게 아니죠. 방금 여기 니은에서 본 것처럼 전염병, 그 다음에 또 리을, 바로 리을처럼 아메리카 침략한 유럽인들이 수많은 원주민들을 학살, 요거 맞습니다. 학살, 전염병, 뭐 혹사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아메리카 원주민 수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럼 니은하고 리을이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 십사 번 문제 갑니다. 예, 가나다마, 가나다라마 국가, 요거 제가 아까 개념 보여드리면서 절, 어, 단순히 그냥 나라하고 왕들 말만으로 외울 것이 아니고 각자 위치까지도 같이 연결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바로 그걸 묻는 문제입니다. 이 가가 어디냐면 가가 영국이고요. 네, 일단 가가 영국이고, 그다음 나가 어디냐면은 나가 지금 약간 그림이 작아서 어디 여기입니다. 발트 쪽 바라보고 있는 곳, 이게 음, 나라는 작아 보이지만 은근히 작고 강, 작으면서 강한 왕국 프로이센입니다. 나가 프로이센이고요. 그리고 다가 어디냐? 다가 여기 오른쪽 모스크바 쪽에 넓은 나라, 바로 이게 다가 러시아고요. 네, 그다음 라, 라가 바로 여기 오렌지색, 이게 프랑스죠. 파리가 있습니다. 프랑스. 그리고 마가 어디냐? 마가 마가 바로 여기죠. 여기 마드리드가 있는 이베리아 반도 쪽, 이건 에스파냐가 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위치, 나라 이름 파악한 다음에 딱 각각 짝이 맞나 보겠습니다. 일 번, 일 번, 자, 펠리페 이 세가, 어, 여기 일 번 간, 영국에 대한 건데, 영국은 절대왕조 군주가 엘리자베스 일 세죠. 펠리페 이 세가 아니고 엘리자베스 일 세가 펠리페 이 세의 무적함대를 격파했습니다. 무적함대 격파는 맞네요. 그래서 뭐 땡이고요. 이 번 나가 지금 프로이센이라고 그랬으니까 일단 엘리자베스 일 세도 아니죠. 프로이센은 바로 프리드리, 프리드리 일 세인데, 아니 프리드리 이 세인데, 하여튼 프리드리 이 세 때 베르사유 궁전걸 이것도 틀렸습니다. 네, 프리드리 이 세는 상수식 궁전, 좀 외우기 어려운데 상수식 궁전을 건립했습니다. 그리고 다, 다가 러시아라고 그랬는데 역시 표트르, 표트르 대제까지 맞았고요. 그리고 수도 상트페테르부르크 건설, 요거 다 맞네요. 네, 답은 다가 맞으니까 삼 번이 되겠습니다. 계속 사 번 선지 라를 보면 루이 십사 세 프랑스 여기까지 맞는데요. 국가 제일의 심부름꾼을 자처. 자, 루이 십사 세는 자기가 심부름꾼이라고 겸손하게 자처한 것은 아니고 짐이 곧 국가다 그러면서 아주 절대 왕정을 상징하는 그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그 국가 제일의 심부름꾼 자처한 왕은 바로 프리드리 이 세, 바로 그 다음이네요. 네, 이렇게. 그리고 마가 지금, 어, 에스파냐인데 에스파냐는 펠리페 이 세가 와야죠. 네, 프리드리 이 세라고 하는 것도 틀렸고, 자, 일단 펠리페 이 세가 와야 됐고, 바로 그 다음에 또 무적함대를 창설, 뭐 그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콜베르 등용은 이렇게 아까 전에 루이, 루이 십사 세의 바로 이 부분이 콜베르 등용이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객관식 문제를 마치고 서술형 문제를 보겠습니다. 네, 십오 번입니다. 다음 지도에 나타난 탐험을 계기로 유럽의 동방무역에서 나타난 변화 두 가지입니다. 결국 결과, 영향 그걸 묻는 거죠. 변화 두 가지. 네. 자, 이 지도가 뭐 누구의 탐험로 그런 걸 묻는 문제는 아니고, 또 이 지도가 음, 어떤 사람의 탐험로 이런 건 앞에 충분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얘기는 뭐 생략하고요. 결국 동방무역의 결과, 동방무역의 결과로, 아니, 동방무역에 나타난 결과, 영향, 이걸 두 가지 잘 답을 써보겠습니다. 신항로 개척 이후죠.
네, 이렇게 네, 신항로 개척 이후에 제일 첫 번째로 유럽 무역의 중심이 지중해에서 대서양 쪽으로 일단 옮겨졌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유럽 상인들이 전에까지는 이, 어, 이슬람 상인이나 이탈리아 상인을 매개로 해가지고 즉 간접적으로 동방무역을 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신항로 개척 이후에는 유럽 상인이 동방무역에 직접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무역의 중심이 대서양 쪽으로, 그 다음에 유럽 상인이 동방무역에 직접 참여할 수 있었다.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답을 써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 십육 번 가겠습니다. 십육 번은요, 다음을 통해 알 수 있는 신항로 개척의 부정적인 측면과 당시 무역 형태입니다. 왼쪽 그림은 포토시 은광, 포토시 은광이 지금 현재 볼리비아 쪽에 있는 건데요. 여기서 혹사당하는 아메리카 원주민, 바로 오, 여기는 참 이, 다시 한번 볼수록, 보면 볼수록 참 슬픈 그림이죠. 아프리카 흑인의 노예선입니다. 자, 하여튼 여, 이런 시-, 어, 신항로 개척의 부정적인 측면 역시 아메리카하고 아프리카 사람들이 피해를 당한 그런 얘기를 써주면 되겠죠. 네. 네, 이렇게 유럽인에 의한 가혹한 노동 착취, 전염병 등으로 아메리카 원주민 수가 급격히 감소했고요. 또 그, 그 이후 이제 그 유럽인들은 아프리카인들을 강제로 노예로 아메리카로 보냈고요. 이제 바로 이렇게 부정적인 측면을 잘 풀었으면 되겠고요. 결국 이들, 이런 때 당시의 무역 형태를 삼각무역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유럽, 아메리카, 아프리카를 잇는 삼각무역. 마지막 십칠 번 보겠습니다. 십칠 번은 다음 자료에 나타난 사상을 쓰고 이 사상이 절대 왕정 설립에 끼친 영향, 뭐 보나마나 모든 권력은 신에게서 나온다. 또 군주는 신의 대행자로 행동하고 지상에서는 그의 부관이다. 사람들은 세상사에서 어쩌고, 바로 이게 이제 절대 왕정을 뒷받침했던 사상, 상상, 왕권 신수설이 되겠습니다. 왕권은 신으로부터 받았다. 왕권 신수설이고요. 바로 이것이 절대 왕정 끼친 영향을 간단히 쓰자면은, 자, 이렇게 왕권 신수설이 절대 왕정 끼친 영향, 뭐 군주에게 절대 복종해야, 복종해야 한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절대 왕정의 사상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큰 삼 단원의 작은 네 번째 단원 모두 마쳤고요. 네, 다음, 다음 영상에서는 대단원 마무리 문제 같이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